네, 안녕하십니까. 요것이 그 가로수 밑에 있던 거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볼 때는 이제 이게 크면은 우리가 이제 그 길에서 이제 인도와 차도를 경계 지어주는 그늘을 형성하는 커다란 가로수 있죠. 가로수가 될 겁니다. 근데 요게 이제 하여튼 뭐 이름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튼 네, 동영상 찍고 있는데 손님이 와가지고 염색을 칠해줬거든요. 그 감을 시간이 됐나 하고 <laughs> 왔다 갔습니다. 자, 여기 이제 그렇게 여기 보시면은 또 제가 이제 길에 다니다가 뭐 씨앗 같은 거 이게 떨어져 있으면 주워 와서 이렇게 묻어 놓고 했거든요. 제가 볼 때는 요거는 분명히 동백과 같은데 이게 보시면은 요 밑에 요 보시면은 여기 이제 이렇게 빨갛거든요. 이게 빨갛습니다. 빨갛고 요것도 이제 요거 두 개도 이제 그러니까 빨갛죠. 빨갛고 요 두 개도 이제 제가 볼 때는 동백과고, 근데 요거는 동백과는 아닌 것 같아요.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간에 이제 커보면 알 것이고, 요거는 또 요쪽에 한번 보자. 요쪽 어디 아프노? 아, 여기 있네. 요거는 또 막 바위를 들어 올리면서 막 나오는 새싹입니다. 하따 예술입니다. 근데 오늘 뭐를 말씀드리려 하느냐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이제 올가미를 해놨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자꾸 위로 올라간단 말이에요. 올라가니까 이것도 위로 올라가죠. 그럼 요거를 이제 요로 당기면, 요로 당기면 이게 또 이렇게 되죠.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벌어집니다. 저쪽도 있죠. 이쪽도 이제 제가 다 해놨죠. 이쪽도 이렇게 이 위로 올라가고 있거든요. 이게 지금 이거 이 고무줄이 여기에 오게 되면은 이게 이제 이렇게 또 요렇게 되죠. 요렇게 되고 제가 세 군데를 다 해놨거든요. 세 군데를 해놨는데 짠! 지금 여기서 이 올가미가 이쪽으로 이동하게 되면은 이 올가미 크기가 적어지겠죠. 적어지고 이것을 이쪽으로 이동을 시켜야 되는데, 지금 한 손으로 잡고 요걸 갖다가 올가미를 하려 하니까 좀 애로가 있어서 제가 놓고 이제 이 올가미를 해서 이걸 가지를 이렇게 늘어뜨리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이게 이제 어떻게 되느냐면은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네, 이제 음악의
이거 땡길까? 땡기면 잘 보이시겠네. 요거를 일단은 요렇게 이제 이렇게 넣어서 올가미를 이제 요렇게 합니다. 요렇게 이제 됐죠. 이렇게 됐는데,
오늘은요, 1세대 아이돌 신화의 노래 불러주세요.
요거를 약간 누르면서 이렇게 올려야죠. 이렇게 올렸죠. 올리고 여기서 이걸 눕혀줘야 되거든요.
신화의 노래 첫 번째 후보곡 해결사. 오늘은요, 유명한 신화인 아주 유명한 신화인 단군 신화의 주요 단어를 두 개 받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단군 신화. 자, 이 곡은요, 고조선 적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올가미를 이렇게 만들어요.
고조선의 건국신화 아니겠습니까? 자, 해결사 듣고 싶은 분들은요, 고조선으로 투표해주세요.
올가미를 이렇게 이제 이 올가미가 됐죠. 힘있게 안 해도 됩니다. 힘있게 안 해도 조금만 이렇게 풀어지지 않을 정도만 하고, 이거를 이제 이 올가미를 어디 갔나? 요거네, 요거. 요래 잡고 이렇게 이동을 시키면은 밑으로 이제 올가미가 내려오죠.
자, 두 번째 후보곡 으쌰으쌰.
그럼 이게 눕잖아요.
전사 컨셉으로 데뷔했던 신화가 이렇게 으쌰으쌰하면서 부른 노래.
이렇게 눕는다는 얘기입니다.
이 곡의 단군 신화의 주요 키워드 중에 단군!
누워야 나중에 이것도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옆가지가 나오고 장가지가 나오면은 그늘을 형성할 수 있는 그 가로수가 되는 거죠.
단군으로 투표하겠습니다. 향린도 계시죠? 단군. 이 곡 투표.
이 가로수 같은 경우에는 그늘을 형성할 수 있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늘에서 이렇게 휴식을 취할 수 있다는 어떤 그런 생각이 들 수 있게 하는 그런 그늘을 형성할 수 있는 우산 형태, 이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길을 가는데 비가 오면 그 밑에 가서 비를 피할 수 있고, 또 뜨거운 태양이 있으면 그 밑에 뭐 평상 같은 게 있다면은 의자 같은 게 있으면 거기서 또 태양을 피해서 그늘을 이렇게 또 느낄 수 있고, 이 그늘이 중요해요. 나무의 의미는 그늘입니다.
신화의 멋짐이 뚝뚝 떨어지는
<laughs> 예, 저는 그래서 그늘을 상당히 중요시합니다.
이 곡에 듣고 싶은 분들은요, 음녀, 음녀 적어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아까보다 많이 이제 이렇게, 예.
단군 신화의 쑥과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